역대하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 땅의 백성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를 세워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삼으니,
여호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삼 세더라. 그가 예루살렘에서 십 년 다스렸더라.
애굽 왕이 예루살렘에서 그의 왕위를 폐하고 또 그 나라의 은 백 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며,
애굽 왕 느고가 그의 형제 엘리야김을 세우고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고 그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그의 형제 여호아하스를 예후로 삼아 애굽으로 잡아갔더라.
여호야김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바벨론 왕 느고는 스나에게 올라와서 그를 치고 그를 수출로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느부갓네살이 또 여호와의 전 기구들을 바벨론으로 가져다가 바벨론에 있는 자기 신당에 두었더라.
여호야김의 남은 사정과 그의 행한 모든 사건들과 그의 행한 계획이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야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 열흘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 해에 느부갓네살 왕이 사람을 보내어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여호와의 전의 귀한 그릇들도 함께 가져가고 그의 숙부 시드기야를 세워 유다와 예루살렘 왕으로 삼았더라. 아멘. 역대기의 대미를 장식하는 결말은 요시야와 연관됩니다. 요시야의 죽음은 유다의 멸망으로 향하는 과정으로 이어집니다. 유다 마지막 왕들은 요시야의 아들과 손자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포함하는 삼십육 장은 일 절로 십 절이 여호아하스, 여호야김, 엘리야김이라고도 합니다. 여호야긴을, 여호야긴의 통치에 대해서, 이어지는 십일 절로 이십 절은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의 통치와 유다의 멸망에 대해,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은 고레스 칙령에 대한 기록입니다. 요시야의 죽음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본다면 므깃도 전투가 애굽에게 도움이 된 것은 아닙니다. 여기에서 시간이 지체되어 앗수르의 마지막 왕 아슈르 우발리트 이 세가 이끄는 동맹군은 하란을 되찾는 데 실패하고 맙니다. 퇴각하던 느고는 그 보복으로 등극한 지 석 달 된 유다왕 여호아하스를 붙잡아가고 여호야김을 대신 왕위에 앉혀놓습니다. 유다는 다시 애굽과 바벨론 강대국의 줄다리기 한가운데 서 있게 됩니다.
문학적인 측면에서 보면 요시야의 통치가 끝난 이후 역대기의 문체는 돌연 바뀌어서 일반적인 등급 공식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유다의 멸망이 가까워짐에 따라 왕들에 대한 일반적인 통치는 돌발 상황에 대한 언급과 함께 불안정하고 불규칙하게 언급됩니다. 마지막 왕들의 통치 기간은 극히 짧습니다. 여아하스와 여호야긴의 경우 겨우 석 달과 석 달 열흘이라는 매우 짧은 기간 동안 왕위를 유지합니다. 반면에 이들이 악을 행했다는 통치에 대한 평가는 생략되지 않고 등장합니다. 악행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은 없습니다. 바벨론으로 잡혀가는 왕들에 대한 언급이 반복 등장하면서 불안한 시대의 징후가 드러납니다. 이상과 같이 요시야의 죽음 이후 멸망으로 치닫는 유다의 마지막 왕들의 짧은 통치 속에서 국제관계가 얼마나 유동적이고 변화무쌍한가를 가늠하게 됩니다. 요시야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유다를 혼란에 빠뜨리고 여호아하스의 폐위와 여호야김의 사로잡힘은 유다로 하여금 강대국에 대한 두려움을 증폭시켰을 것입니다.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합니다. 언제 다시 찾아올지 모르는 애굽에 대한 두려움은 바벨론과 적극적으로 동맹관계를 맺지도 못하게 했습니다. 역대기의 결론부에서 그리고, 그리고 이어지는 유다의 해방은 자신들의 노력에 의해서가 아니라 바사라는 예상치 못한 패자의 등장을 통해 성취됐습니다. 팔레스타인의 불안한 정세 가운데 유다 백성들은 강대국의 시선을 빼앗겨 자신들이 온 세상의 왕이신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는 사실을 자주 망각했습니다. 출애굽의 역사가 그들의 삶에서 제이의 출애굽으로 다시 일어나기까지 그들은 수많은 혼란을 반복해야 했습니다. 역대기는 하나님의 목소리야말로 혼탁하고 출렁이는 세상의 바다에서 침몰하지 않고 온전히 방향을 유지할 수 있는 방향타라는 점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유다는 사실상 망했습니다. 갈급에 있어서 벌어진 애굽 앗수르 연합군과 바벨론 사이의 전쟁의 결과에 따라 유다는 애굽과 바벨론 사이에서 이리저리 휩쓸리는 운명에 놓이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유다는 이 위기를 극복할 지혜로운 왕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첫째로 일 절로 사 절 말씀처럼 자기 유익만을 추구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일 절로 이 절 말씀처럼 유다 백성들은 이십삼 세였던 여호아하스를 왕으로 세웠지만 그는 겨우 석 달을 통치합니다. 애굽과의 전쟁에서 패배한 상태여서 왕이 된 여호아하스는 성전에 나아가 유다의 구원을 위해 부르짖어야 합니다. 적어도 애굽 왕 앞에서 백성들의 안전을 도모하는 외교를 펼치기라도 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호아하스는 예레미야 이십이 장 십일 절로 십사 절 말씀처럼 자기를 위해 큰 집과 넓은 다락방을 지었습니다. 결국 그는 그 집에서 오래 살아보지도 못하고 삼 절로 사 절 말씀처럼 폐위당해 애굽으로 끌려가 거기서 여생을 마감합니다. 이십삼 세였으니 아직 어렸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의 아버지 요시야가 이십 세에 종교개혁을 단행했던 것을 생각해보면 변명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자기 유익만을 추구하는 어리석은 자의 전철을 밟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둘째로 오 절로 팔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자의 결말은 비참함이라는 것입니다. 애굽 왕 느고에 의해 여호아하스의 형 여호야김이 왕이 됩니다. 그의 악행에 대해서는 열왕기와 예레미야서의 그 내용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는 예레미야 이십육 장 이십삼 절 그리고 삼십육 장 십육 절로 이십육 절 말씀처럼 선지자를 멸시했던 왕으로 선지자 우리아를 죽였고 예레미야도 죽이려 했으며 선포된 말씀이 적힌 두루마리를 칼로 베어 불태워버렸습니다. 주전 육백오 년 갈그미스에서의 전쟁이 바벨론의 승리로 끝나자 예레미야는 여호야김에게 친바벨론 정책을 펴야 한다라고 역설했지만 여호야김은 자기를 왕으로 세운 애굽을 계속 의지하다가 결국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성전의 기구들까지 빼앗깁니다. 역대기에는 기록이 없지만 그는 바벨론에서 충성을 맹세하고 풀려나 다시 유다를 다스렸습니다. 그러나 삼 년 후 주 육, 주전 육백일 년 바벨론의 애굽 침공이 실패함을 보고 다시 친애굽 정책을 폈다가 바벨론에게 재침공당했습니다. 그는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포위한 상황에서 죽었는데 열왕기하 이십삼 장 삼십육 절로 이십사 장 오 절 말씀처럼 아마 신하들이 그를 암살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자의 결국은 이처럼 비참할 수밖에 없음을 항상 기억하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예배하신 축복을 받아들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구 절로 십 절 말씀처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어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이 왕에 올랐습니다. 역대기에는 구 절 말씀처럼 팔 세에 즉위했다라고 되어 있지만 열왕기하 이십사 장 팔 절에는 십팔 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본문 훼손의 문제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팔 세밖에 안 된 여호야긴이 집권 삼 개월 만에 포로로 잡혀갔을 리가 만무하며 열왕기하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그의 아내들이 언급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는 그의 자손까지 언급되고 있기 때문에 팔 세에 등극했다는 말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역대기의 기록은 십을 나타내는 알파벳 요드가 지워져 버림으로 인해 생긴 본문 훼손상의 문제로 보아야 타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예루살렘이 포위된 상태에서 백 일 정도를 왕위에 있었을 뿐이지만 역시 악을 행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열왕기하 이십사 장 구 절 말씀처럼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행한 것, 곧 항복하지 않고 버틴 것입니다. 여호야긴은 아버지가 망하는 모습을 보면서도 그 길에서 떠날 생각을 하지 않았고 결국 십 절 말씀처럼 바벨론으로 끌려가 여생을 거기서 마감하게 됩니다. 세상에는 이처럼 악인들이 결국 어떻게 되는가를 보면서도 그들의 길을 답습하며 자기 이기심을 충족시키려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결국은 멸망입니다. 그러므로 악인들의 길을 답습하며 자기 이기심을 충족시키려는 어리석은 자들처럼 멸망을 자처하지 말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 유익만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며 어리석은 악인들의 모습을 답습하는 자의 마지막은 비참한 꿈입니다. 비록 저들의 눈앞에 펼쳐진 현실은 쉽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로운 길을 걸었다면 그렇게 비참한 결말에는 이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이 아무리 영적인 암흑기라 하더라도 의로운 자로 살아가겠다라고 결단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말씀으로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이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든 자기 이익만을 구하고 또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고 돈을 사랑하는 이 시대, 그러나 우리는 그 시대를 거슬러 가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 시대 속에서라도 우리가 추구해야 할 삶의 가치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삶, 하나님만을 붙드는 삶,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삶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이러한 모습을 보며 비웃는다 할지라도 그러나 이러한 삶이 바로 생명의 길인 줄 믿습니다. 주님 말씀처럼 넓고 큰 문으로 들어가고 큰 길로 들어가는 것은 멸망의 길입니다. 우리는 좁은 문으로 좁은 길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말씀대로 준행하는 삶은 그런 삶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비웃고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뒤처진 것 같지만 그러나 그러한 삶이 진정 생명에 이르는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한날도 과연 내가 지금 세상 사람들이 가는 넓은 문, 넓은 길로 가고 있지는 않은지, 주님 말씀하신 대로 내 십자가를 지고 좁은 문, 좁은 길로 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함으로 세상 사람들이 가는 그 멸망의 길을 쫓지 않고 세상 사람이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을 쫓지 않고 오직 말씀에 순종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쫓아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영원한 영생의 문, 천국에 이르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한날도 나를 통하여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